오래전부터 안양 시민의 식탁을 책임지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인근 지역에서도 발길이 이어지는 이곳. 매일 신선함을 공수하고 있는 활어회 전문점입니다.
변함없이 처음같이 기본적인 걸 잘 지키고 신뢰감을 줄 수 있도록 정직하게 하고 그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시장 한쪽에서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좋은 재료와 좋은 기술로 빵을 정성껏 만들어 판매하는 수제빵 전문점이 있습니다.
재료의 차이도 있고 실력의 차이도 있겠지만 결국은 정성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정성이 들어가면 정성빵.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에 널찍하게 자리한 시장. 바로 안양 농수산물 시장인데요. 이곳에 사는 한 주민을 만났습니다.
이 농산물 시장이 위치한 귀인동의 주민자치회장입니다.
주변에 재래시장이 많지 않아서 그런가?
그렇죠. 여기 동안구 쪽에, 평촌 쪽에는 재래시장이 없죠. 여기 뭐 재래시장에 비해서 시설이 더 현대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상품도 규모가 훨씬 커서 다양하기도 하고, 그리고 수산물 시장 같이 있어서 예, 편리하다고 봅니다. 예.
농산물 시장 바로 옆에 자리한 이곳은 수산물 시장.
한 마리에 7,000원이요.
아, 저거는 저기 뭐죠? 탕탕이 하는 거는?
요게.
이게 탕탕이에요?
네, 다리 얇고 긴 거.
예.
몇 마리나 될까요?
몇 마리? 예, 시장에 오래된 가게 많은데요. 주민들로서도 이렇게 오래 영업하는 가게들이 많다는 게 좋고요. 지역사회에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점포가 자리해 있어 늘 많은 이들의 발걸음이 이어지는 이곳. 그중 28년 동안 한자리를 지켜온 회 전문 가게가 있습니다.
기간은 저희가 지금 28년 됐고요. 품목은 저희가 활어, 생선회를 주품목으로 하는 활어 전문 도소매 매장입니다. 저는 이 업을 98년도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이 매장이 시작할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는 이형근이라고 합니다.
지치 소리, 지치 소리. 소리 들리죠? 여기 지치.
첫째는 활어니까 활어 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살이 쪄야 되고 쉬운 얘기로 싱싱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재고가 있는 게 아니라 당일 산지에서 올라온 걸 기본으로 써야 되고, 웃돈을 얹는다는 게 딴 게 아니라 1,000원이 비싸더라도 좋은 물건을 제가 골라오는 게 그게 그런 메커니즘이죠.
안녕하세요. 내가 할게, 이거. 광어만 오늘 조금 시킨 거고.
전반적으로 저희 집이 어머님 때부터 이게 수산물을 관련돼서 가락시장부터 해오던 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렸을 때부터 아무래도 이제 장사꾼 집안에 장사꾼 나오고 선생님 집안에 선생님 나온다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매치업이 되다가, 사실은 제가 직장 생활을 딱 만 3년 했는데 그래도 마음속에는 저는 제 장사를 빨리 하고 싶었다 그런 생각이 있었고, 그래서 이 업을 직장 그만두자마자 98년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곳만 이렇게 해왔습니다.
반은 껍질을 벗기고 반은 껍질 익힌 거예요. 마스카와라고. 도다리 도미, 도다리 광, 저기 도미 이런 식이에요. 지금 요즘 숭어가 제철이니까 숭어를 제가 몇 점 더 썰어 드릴게요.
이게 기술직이다 보니까 안 가르쳐줘요. 또 특히나 식구가 배운다 그러면 더 경계심을 가지고 안 가르쳐주더라고요. 그래서 옆에서 곁눈질 하고 이제 제가 거의 매일 한 마리씩 누나한테 샀죠. 왜냐면 연습을 해야 되니까. 뭐 누구에게 팔 수는 없고 제가 자꾸 연습을 해봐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한 100일 정도는 제가 먹은 것 같아요. 처음엔 살아있는 생선을 잡기 때문에 그 고기 죽이는 작업도 사실 처음에는 좀 어려워요. 고기가 튀기 때문에 그 고기 자르다가 이제 잘못하면 손가락을 잘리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고. 근데 그거부터 시작해서 어려운 기술은 이제 아무래도 껍질 벗기는 거. 고기 껍질 벗겨야지 회를 썰 거 아니에요. 껍질 벗기고 회 써는 것도 똑같질 않아요. 두께, 뭐 결 이런 거 찾아가는데 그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한 이 기술을 제가 그래도 웬만큼 손님한테 낼 거는 한 1년 6개월에서 2년 정도는 걸렸어요.
손끝에서 가장 맛있는 회를 썰어낼 때까지 엄청난 연습이 필요했지만 각고의 노력 끝에 결국 정부 기관에까지 납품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그거예요. 정부 청사에 들어갔던 건 일단은 품질, 위생, 이런 거 몇 가지를 다 테스트를 걸쳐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런데 통과했고 그만큼 올해 10년 넘게 계속 거래를 했다는 거는 제가 만지고 있는 회만큼은 자신 있게 어느 누구에게 내 선보일 수 있다. 그런 어떤 자부심 같은 게 약간 들죠.
접시 하나로 뜨면 됩니까, 선생님? 접시 하나로 하면 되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맛있는 생선이에요. 다 맛있. 조금 뭐 모자르면 뼈를 조금 더 챙기든지 아니면 우럭이라도 한두 마리 넣을게. 그래. 근데 어머님 회는 모자는 모자리 남진 않으니까, 예, 숭어는 어차피 머리 버려야 되니까, 대가박 버리니까 뼈하고 알아서 챙겨드릴게요. 지금 이 아버님도 지금 15년째 지금 같이 거래를 하는데, 손님이라기보다는 어떤 뭐 식구 같은 느낌? 가족 같은 느낌이죠? 그러니까 이런 손님 취향을 아니까 손님들이 그냥 와서 그냥 믿고 맡기고 전화 주문이 많은 거예요.
제가 횟집 운영하니까 회가 맛있어야죠. 손님들이 왔을 때, 아, 지난번에 회 맛있었어요, 사장님. 아, 사장님 최고야. 그 말이 제일 보기 좋고 듣기 좋은 말이고, 이제 떠서 2층 가서 드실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시간이 제가 허락하면 가서 이제 손님들한테 음식 맛이 어떤지, 회 맛이 어떤지 여쭤보거든요. 맛있다고 엄지손가락 척해줄 때가 제일 좋고.
사장님 홀로 가게를 운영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장님의 뒤를 든든히 지키고 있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아들 주영 씨입니다.
여기에서 포장을 <clears throat> 처음 시작한 거는 중2 때부터고요. 그 다음에 칼을 잡은 건 고2 때부터 잡았어요. 거의 아버지가 가게 사장님이니까 이런 기술을 빨리 접할 수가 있어 빨리 배운 거지, 솔직히 일반인이라면 이런 기술을 배우기가 힘들죠, 어린 나이에.
쉽진 않아요. 오히려 남 같으면은 할 부분만 딱 해버리면 서로가 좋은데, 아들이니까 사장하고의 또 공적인 거 사적인 게 같이 섞이다 보니까 이걸 정확하게 명확하게 제가 구분하려고 애를 쓰지만은 때로는 안 될 때가 있고 좀 더 많은 걸 바라게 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냥 알아서 챙겨주고.
아들이라 편하면서도 어려운 점이 있다는 사장님. 하지만 분명한 건 든든하다는 점이죠.
둘째하고 같이 하고 있지만 둘째한테 가장 강조한 게 그거예요. 마진 많이 남길로 생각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고 네 마음을 줘라. 물건을 판다 생각하지 말고 나라는 사람을 손님에게 판다고 생각해라.
제가 아직 나이도 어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마 이제 아버지 가게로 바로 돌아올 수 있지만 군대 갔다가 이제 저는 제 생각에 이제 조금 더 바깥 세상에서 이제 조금 더 플레이팅이나 그런 거 배워갖고 아버지 가게를 더 꾸려 나가든 아니면 여기서 더 새로운 걸 찾든 둘 중에 하나는 할 것 같습니다.
수요일 저녁 6시. 어딘가 분주해 보이는 사장님.
내일 봐. 먼저 간다. 아, 매주 수요일마다 제가 밴드를 하는데 밴드 오늘 연습 날이라서 합주 날이라서 원래 좀 장사 더 해야 되는데 <laughs> 직원한테 맡겨놓고 밴드 연습하러 갑니다. 오셨어요? 그래. 네. 다 안 오셨네? 저희 합주실. 저쪽에 가서 악기를 가져와야 돼. 아, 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밴드는 20years 밴드라고 말대로 저게 앞으로 20년 동안만 서로 음악 즐기면서 서로 즐거운 음악 하자 해서 저희 그 리더 분이 이제 만들게 됐는데 벌써 5년 됐네요. 그러니까 15년 남았네요. 대학 다닐 때 이제 음악을 조금 해서 좋아도 하지만 내가 일하면서 일할 수 있는 원동력, 동력이 저는 이 밴드에서 나와요.
I'ma take this best of me. I can't use it anymore. Getting dark to see. Feel I'm knocking on heaven's door. Knock, knock, knocking on
자기 일에 되게 열심히 해요. 그리고 그러니까 물론 이제 바빠서 잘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무슨 일이 있으면 먼저 하려고 그러고 솔선수범하고 그러고 또 원래는 이제 남자들 중에서 저희 그 팀에 이제 남자들 중에서는 제일 막내였어요. 그래서 이제 막내라서 그런지 하여튼 뭐든지 열심히 <laughs> 해주고 그러니까 뭐 저희는 편하죠. <laughs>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런 매개체를 해갖고 저는 스트레스를 풀 수 있죠. 푼다는 게 결국은 좀 더 긍정적으로 좀 더 밝게 다른 일주일을, 새로운 일주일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결론은 그게 결국은 손님들한테 가는 것 같아요. 손님들을 즐겁게 맞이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웃는 사람한테 뭐 떡 하나 더 주듯이 손님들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그게 참 많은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수산시장의 하루는 바쁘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횟집 사장님의 시계도 빠르게 흘러갑니다.
변함없이 처음같이 기본적인 걸 잘 지키고 신뢰감을 줄 수 있도록 정직하게 하고, 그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게 저한테는 마지막 제가 몸이 건강이 허락되는 순간 70이 됐든 80이 되든 놓지 않을 일. 제 삶, 인생, 그거죠.
요거는 깨찰, 밀가루 하나도 안 들어가고 네. 타피오카라고 카사바 남미 식물에서 녹말만 뽑은 거예요. 4,000원이요. 하나, 둘, 셋. 한 10개나 드리면 돼?
10개, 잘라서 먹. 빵은 진짜 맛있고 어떤 이게 어떤 그런 메이커 있는 것보다 요새 카페들이 많잖아요. 베이커리 카페보다. 근데 그거보다도 더 맛은 우리 입맛에 맞는 빵을 제조하고요. 그러니까 아침 일찍 나와서 그 직접 이거를 저기 막 반죽을 해서 사오기 때문에 신선하고 맛은 진짜 있고.
커버트 저거 두 개 딱 들어가는 사이즈.
저는 여기 베이커리의 안주인입니다. 이정혜라고 합니다. 여기만 한 22, 3년? 22, 3년?
저는 40년 정도의 경력을 가지고 있는 박희삼이라고 합니다.
오전 6시 농수산물 시장 한쪽 마트의 아침을 깨우는 사람, 바로 박희삼 사장님입니다.
근데 그 왜 이렇게 일찍 나오시는 거예요?
빵 만드는 시간이 있습니다. 빵이 밥처럼 그렇게 뚝딱뚝딱 30분 만에 나오는 게 아니고 반죽을 쳐가지고 반죽 치는 시간, 또 발효되는 시간, 발효도 1차, 2차 발효가 있고 또 성형을 해가지고 발효실에서 발효가 충분히 돼서 굽는 시간이 또 있어요. 그런 시간을 다 하면 아무리 빨리 해도 3시간 이상 걸립니다.
판매하는 모든 빵을 하나하나 빚고 구워 만들어낸다는 사장님. 이렇게 열심히 빵을 굽는 이유는 어릴 적부터 키워왔던 꿈에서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충청도 영동에서 이제 어린 시절을 보내다가 저는 이제 상고 출신인데 상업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고모님이 이제 빵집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에 고모부가 이제 빵을 보내줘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생각한 것이, 아, 커서 나는 빵 하면 되겠구나. 그때 당시에는 뭐 여건이 참 열악해가지고 공장에 들어가면은 벌써 숙소가 이제 다락방 신세였죠. 바퀴벌레부터 해가지고 뭐 쥐, 저는 강남에서 했는데도 대단히 열악한 데서 시작을 했고,
사실 제빵이 힘들어 방황도 했다는 사장님. 공부도 해봤고 심지어 바텐더를 해보고자 도전도 했었다는데요. 하지만 그때 아내를 만났고 다시 제빵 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우리 아저씨를 만났을 때 제가 맨 처음에 뭐 하냐고 물어봤을 때 자기는 빵 하다가 군대 갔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 칵테일 배우러 들어가서 만났는데 제가 보니까 저 사람은 키도 있고 그때 당시에 그 바텐더분들은 키가 다 작았어요. 큰 사람 안 뽑아요. 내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냥 빵 하라고. 내가 빵 하면은 내가 계속 만나는데 빵 안 하면 나 빵 안 만난다고.
아내의 강력한 권유로 다시 제빵일을 시작한 사장님. 당시 국내 최고의 제과점에서도 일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른 나이에 부공장장 자리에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시다 생활에서 공장장 밑에 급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텔 쪽으로 이제 그렇게 관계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88 올림픽 때 거기에 제가 선수촌, 기자촌, 기자촌에서 케이크 담당자. 그냥 뚝딱뚝딱 나오는 것 같은데 정말로 바쁩니다. 정신 못 차려요. 타이밍을 한 번 놓치고 나면 계속 지연이 돼가지고 힘들어요.
그렇게 쉬지 않고 빵을 만들어내는 동안 진열대는 조금씩 채워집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러니까 여기 일이 온다 그럴 때 저는 굉장히 반대했어요. 그때 아기도 어렸고 뭘 봐줄 사람도 없는데 그때 당시 제가 몸이 아파서 이제 수술하고 한 달도 안 돼서 여기 왔거든요. 초창기에는 진짜 그런 것 때문에 되게 힘들었어요.
육아와 제과를 병행하는 것이 너무 힘들었다는 사장님. 무엇보다 아이를 잘 챙기지 못했다는 미안함이 가슴 한구석에 남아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안 좋게 기억하고 있는 건 하나도 없더라고요. 다행히.
바쁘게 지내온 시절 덕분에 이제는 제법 단골 손님이 많아진 빵집. 아무런 연고도 없던 안양에 잘 정착했다고 자부한다는데요.
손님들이 그래요. 우리 가게는 참 클래식한 가게라고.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 아니라 젊은 분들이 오면 여긴 참 클래식해. 그래. 맞아요. 클래식해요. 그런데 요즘 유행하는 빵들도 많이 해요. 그리고 재료 하나는 어디서 절대 나쁜 거 쓴다는 소리 안 들을 만큼 좋은 재료 쓰고 있고, 저는 손님들이 와서 이렇게 빵 이렇게 던지면 진짜 싫어해요. 내 자식 같아요. 정말 이거 하나 하는데 3시간 걸려 나오는데 정성 되게 많이 가는 빵들이에요.
매일 오후 4시가 되면 사장님은 수레에 빵을 싣고 어디론가 향합니다. 목적지는 농수산물 시장 안쪽.
안녕하세요. <laughs> 예.
정말 빵이 맛있네요.
아, 예, 감사해요.
예, 제가 사장님 오래 하셨는데 제가 한 20여 년 단골 했는데 정말 빵이 맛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렇지, 요걸 드리고 예.
<laughs> 주시고 카드하고 9,000원, 11,500원. 어느 정도 팔다 보면은 남는 것이 있잖아요. 그것을 구루마에다 끌고 제가 시장을 한번 나가보자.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판매의 목적도 있지만 홍보가 돼요. 주위에 지나가는 그 손님들이 하나씩 사 보시고 나서 드시고 나서 아, 빵 맛있다 해가지고 이제 그분들이 또 단골이 되고. 고로케입니다. 야채 계란 고로케. 맛있어요. <laughs> 네.
봄에 저기 낙지하고 바꿔 먹으면 안 되겠지?
아, 그 괜찮아요. <laughs> 여기가 산이라 다르구나, 역시. 아, <laughs> 예. 아이고야. <laughs> 와, 아니죠. 처음에는 뭐 누가 누군지도 몰랐고 부끄러워서 다닐 수도 없었는데 한 20여 년 다니니까 뭐 다 가족 같고 친하고 형제 자매 같고 다 그래요. 진짜로 그래요. 완전히 스트레스 다 풀리고 들어갑니다.
오늘도 빵집의 하루는 분주하게 흘러갑니다. 빵집을 찾는 이들이 있기에 정성을 담고 또 담았습니다.
좋은 재료 쓰고 좋은 기술 가지고 좋은 정성이 들어갔을 때 그때야 비로소 좋은 빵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게 삼위일체가 됐을 때 그때 그 빵을 드셔보신 손님들은 아, 맛있구나. 아, 그걸 느끼게 되겠지요.
어디서라도 오시면 정말 이 집 빵 내가 먼 거리지만 왔어 하고 후회하지 않을 만큼 맛있는 빵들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와주세요. 네.
28년 동안 한결같이 신뢰로 이어오고 있는 활어회 전문점. 오늘도 사장님은 신선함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기술과 좋은 재료로 정성을 빚어 파는 수제빵 가게. 앞으로도 오래된 가게들이 우리 곁에 더 오래오래 빛나주기를 바랍니다.